오늘도 김종환 씨의 휠체어는 한 곳을 향합니다. 익숙한 듯 자리를 잡는 종환 씨. 치료 과정을 지켜보는 동생 수영 씨의 마음이 무겁습니다. 김종환 씨에게 악몽이 시작된 건 지난해 여름. 등산 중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진 건데요. 뇌출혈이었습니다.
출혈 부위가 손쓸 수 없는 부위다. 그래서 그냥 거의, 거의 방치 수준으로 인공호흡기만 걸어놓고, 그래도 엄마가 끝까지 해보는 데까지 해보자 해서.
다행히 종환 씨의 상태는 많이 호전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하지만 수영 씨는 마냥 웃을 수만은 없습니다. 삼천만 원에 달하는 병원비도 병원비지만 간병인 비용이 생각했던 것 이상인 탓입니다. 한 달 간병인비로 지출하는 비용은 이백삼십만 원. 김종환 씨의 한 달 병원비가 백이십만 원이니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셈입니다. 실제 수영 씨의 통장에선 수십 차례의 인출 흔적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 매달 둘째, 넷째 주 간병비를 정산하기 위한 것입니다.
병원 여기 있고 간병비, 간병비 이렇게 백오십, 백이십 이렇게 찾았잖아요. 이게 다 간병비 쪽으로.
수영 씨가 다시 일을 시작한 것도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그 병원비도 무시 못하겠고 간병인비를 무시 못하겠으니까 계속 일을 찾고 있는데, 환자는 그런 과정에서 좀 서운함도 느끼는 것 같고 싸우기도 하고 <laughs> 어, 울기도 하고 그래요. 환자랑 같이. 네.
투병 생활이 병이 아닌 돈과의 싸움이 된 것 같다는 수영 씨. 가족은 그렇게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실제 간병인 비용이 얼만지 직접 문의해봤습니다.
간병인 조금 고용하고 싶은데요.
글쎄, 한 팔만 원에 공깃밥 주면 되는.
간병인들의 하루 일당은 대략 칠, 팔만 원 선. 한 달이면 이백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인데요. 환자의 몸무게나 증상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러면 조금 뭐 비용이란지 이런 게 더 늘어나나요? 혹시 몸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면?
뭐 그분들이 이제 힘들고 그러면은 이제 한 뭐 오천 원 정도 더 줘야 될 거야. 왜냐면요, 왜냐면 이 사람들이 이거 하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힘들다 그러면 더 줘야 될 거야, 아마.
건강보험공단의 실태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입원 환자 열 명 중 네 명이 간병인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데 높은 간병비 부담에 가족 간 갈등이 생기는 일은 다반사. 비용을 감당할 수 없어 가족이 직장을 그만두고 간병에 매달리거나 치료 자체를 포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병원비에서 이분의 일이 이게 간병비예요. 내가 지금 일흔다섯인데 나도 뭐 직장도 없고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마누라 내 팽개칠 수도 없는 거 아니야.
간병비 한, 한 달에 어느 정도 평균적으로 지금?
이백십만 원.
한 달에?
예. 간병비에 대해서 너무 부담이 많이 갑니다. 그건 뭐 국가 보조가 없으니까 힘듭니다.
의료보험으로 처리 안 됩니까?
예, 전혀 안 됩니다.
간병비, 과연 비용만큼 믿을만한지 확인해봤습니다.
조금 그런 교육이나 이런 것들은 다 받으신 거죠, 간병인분들이?
그래서 간병 경력이 있어야 이제 하는데 이제.
하지만 업체의 말과는 달리 성별, 나이 모두 무관하다고 적혀있을 뿐 별다른 자격 조건은 요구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업체들 역시 상황은 비슷한데요.
한 이, 삼 일 교육 받으시면 하실 수 있어요.
아, 혹시 뭐 자격 조건이나 뭐 그런 건 따로 없나요?
예, 없습니다. 건강만 하시면 돼요.
자격증도 필요 없다는 간병인 인력업체들. 당연히 질 높은 서비스를 기대하기 어려운데요.
돈을 더 달라고 요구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달라고 계속 전화가 오는 거예요. 돈 더 달라고. 그리고 만약에 이 환자가 나쁜 환자라고 찍히잖아요. 저희가 그 간병인은 무슨 협회에 이렇게 해서 구한다고 했잖아요. 그게 블랙리스트가 돼가지고 그 환자는 안 맡으려고 하는 그런 경우도 있대요.
하지만 이런 사정에도 간병인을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해 국내 간호사 한 명이 담당하는 입원 환자는 최대 스무 명으로 일본, 영국보다 세 배 가까이 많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일 인당, 간호사 일 인당 뭐 다섯 명, 환자 다섯 명 정도 본다고 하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열다섯 명, 많으면 뭐 서른 명 정도 본다고 하는데, 그만큼 환자 개인한테 돌아갈 간호의 퀄리티는 당연히 떨어지는 게 사실이고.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한 환자 입장에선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간병인을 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의료 서비스의 질과도 직결되는 간병 제도의 문제점, 대안은 없는 걸까요?